우와! 우와! 난리다, 난리다. 난리다. 은색 문어 잡았어요. 문어가 장난 아니네요. 네. 와.
안녕하세요. 어복입니다. 오늘은 10월 11일 군산에서 제일 핫하단 문어 낚시를 왔습니다. 문어 낚시는 처음으로 도전하는데요. 처음 무언가를 도전한다는 것은 설레이기도 하지만 걱정이 되네요. 제대로 된 장비도 없이 출조하는데 오늘 문어를 제대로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어복이와 함께 낚시여행 고고! 외수질 낚싯대와 6점대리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은 출조하실 때 꼭 문어 전용 낚싯대와 4점대리를 준비하세요.
아니다. 우와, 뭐야, 뭐.
얼마나 써달라는데 떨어질까 봐 그래. 큰 것들은. 손을 쉬면 안 됩니다. 손을 쉬면 안 돼요. 예, 살살 털어주시거나 찍거나 손을 쉬면 안 됩니다.
아우, 추워.
Okay, let's go.
우와, 우와.
아,
아, 미치겠다. 아, 뭐 올라오는 거 맞아? 아, 너무.
잘 뜯었어, 잘 뜯었어.
아우, 나 팔 아파, 너무 아파요.
안 돼, 안 돼. 쉬면 안 돼. 파이팅이 쉬면 안 돼.
아우,
음식이 나오는데 지금 음식.
아우,
이 녀석 잘 들어놓고, 잠깐만.
잠깐만, 지금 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작은 걸로 와.
아, 못하겠어, 이제. 나 팔이 너무 아파, 지금 근데.
아니, 지금 잡아야 돼.
아, 무슨
얼마나 나오는 게 계속 나오는 게 아니야. 지금 빨리 든 거 빨리.
팔이 지금 빠졌는데. 아, 빨리 팔이 너무.
지금 한 시간 정도 바짝 나올 거야.
아, 잠깐, 팔이 너무 아파. 오, 오, 아, 잠깐만요. 오, 너무.
네, 말씀이 안 되잖아요. 그래 다 잠궈요. 그래 막 잠그셔. 문어를 그래 열면 안 돼요.
오! 세 명이다. 우와. 계속 감아. <laughs> 팔 떨어지겠지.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하려면 전통일이 있어야 되겠는데? 와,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와, 와, 축하합니다. 오, 오, 돌멩이. 난리다, 난리다. 난리 났어. 와, 이거 사이즈 진짜 좋다. 와, 피문어 같아요. 어? 사무장이 잡으셨어?
Okay, let's go.
씨, 아우, 씨. 아우, 저 눈물 나와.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재미로 하는 거예요.
팔 좀 빠졌어. 잠깐만, 저 팔이 좀 빠져가지고요. 아, 잠깐만. 아, 네, 팔. 알았어, 알았어. 아유, 사무장님. 벌써 잡으셨어? 와. 저분이 맹구맹구죠? 맹구맹구님. 아, 여기 오기 전에 저분 영상 보고 왔는데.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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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쉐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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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키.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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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새끼 아니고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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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이 문어가 한자로 그럴문에 물고기어를 쓴대요. 그르라는 물고기란 뜻이래요. 문어가 엄청 똑똑한 애인데 그 가짜 애기를 무는 거는 애들이 최상위 포식자니까 그냥 겁이 없는 거지. 그리고 호기심이 많대요. 그래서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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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그 애기를 먹으라고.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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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아, 근데 아까 두 마리 잡았는데 팔이 지금 고장이 났어. 너무 아파. 그리고 여기 수심이 엄청 깊어요. 3, 40m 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말도라는데. 오! 나이스? 아, 씨, 나 통, 아우, 아우, 씨. 밑걸린 것 같아요. 저는. 오, 씨, 어떡해. 아씨.
아, 빠졌다. 빠졌어.
문어인데? 왜, 씨.
다 빠졌어.
문어, 문어, 문어. 왜? 예. 아, 씨.
쭉쭉 뽑으라고.
쭉쭉 뽑아. 쭉쭉 뽑아, 알겠어. 쭉쭉 뽑아. 예, 쭉쭉.
그렇지.
여기.
팔 빠져도 쭉쭉쭉 가면 쭉쭉쭉.
아유, 팔이, 알겠어요.
사이즈 커. 아이, 사이즈 크다.
커요, 커요. 팔이 빠졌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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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네네.
이게 큰 거 같진 않은데?
아우, 아니에요. 저 완전 큰 것 같은데. 아우, 저.
지금 우리 주 아버지 다 나왔어.
아유, 감사합니다.
정리해요,
제가 할게요. 아, 진짜. 오, 세 마리면 됐어. 빨리 그만. 못 잡겠어. 뭐야. 와, 또 잡혀.
Okay, let's go.
거의 작은.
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작은지?
내 팔에만 떨어질 것 같아. 안 돼. 야, 야.
네.
오, 그래. 6kg, 6kg.
와.
야, 카메라 찍게.
와.
못 도망가게 딱 맞고
네. 아, 징그러 죽겠다. 와, 와, 엄청 크다. 이거 몇 킬로야? 미쳤다. 야, 이거. 와, 이거 몇 킬로예요?
이거 사 먹으려면 50만 원 돼, 내가.
50만 원이요? 10만 원 벌었네요? 어, 네, 네, 네.
아, 일로 와서 이거 잡아봐.
이야. 와, 인생 문어. 인생 문어 잡았어요. 와, 이거 몇 킬로예요, 이거 진짜? 3킬로 돼요? 아, 이쪽? 저런 거를 뜯어내다니. 이걸로 잡았어요. 금비, 색동 삼발이, 고추장애기. 뭐야, 물고기 있어. 물고기. 놀래미예요? 잠시만. 휴대폰이 꺼져 있는.
Okay, let's go.
와, 내리자마자 왜? 네? 작아, 이거는. 좀 쉽네, 이거. 안 올라와. 아우, 씨발. 아우, 여기서 무겁네? 와, 얘 봐. 얘 눈 봐. 오, 눈. 와, 눈이 아주 초롱초롱하네. 들어가.
Okay, let's go.
오, 씨.
그냥 노란 거 그냥 만들어 그냥.
감사합니다.
이게 썸바 눌러, 썸바, 썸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만해요. 네. 잘하시는 거 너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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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5분 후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5분 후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야, 이거. 아니, 어장인 것 같은데, 이거? 문어, 모르겠어요. 감겨요. 제가 잠그겠어. 근데 작아. 근데 문어가 아니면 어떡하죠? 오!
뭐 아니면 10,000원 올려야 되는데. 문어네.
와, 문어, 작은 문어. <laughs> 애기 문어. 아이고. <laughs> 그래도 잡았어, 마지막에. 에, 귀엽다. 아이고, 마지막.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마지막 애기 문어. 문어 물어? 물어? 버저비터. 저 오늘 13마리 잡았어요. 뭔가.
아, 이거 13번.
문어가 장난 아니네요. 3번 장원.
이쪽으로 가져나와요.
와.
여기서 찍을까요? 이거 10번.
대박. 와.
6번.
이야.
이거는 6번. 두 개죠, 6번. 네. 저기 가져.
제가 잡은 거는 여기 있어요.
이거 17번. 17번이에요.
20번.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오늘 이만큼 잡았어요. 13마리. 들지도 못하겠어. 와.
집 나간 어복이!